마키아벨리는 군주 한 명만 부정부패가 있다면 다시 자유를 얻을 수 있지만 타락한 군주의 세습이 계속 이어져서 도시 전체가 타락하거나 원래부터 도시가 타락했을 경우 군주와 그와 관련된 사람들을 모두 없애도 도시의 자유가 생길 수 없다 하였다. 그 예시로 로마를 들었다. 타르키니우스 가문을 멸망시키고 로마는 자유를 얻어 유지해 나갔다. 그러나 카이사르 가문을 멸망시킬 때에는 자유를 얻지 못했다. 그 이유로 마키아벨리는 타르키니우스 시대에는 로마 시민들이 타락하지 않았지만 카이사르 시대에는 로마 시민들이 타락한 것으로 보았다. 마키아벨리는 이를 토대로 의견을 제시한다. 시민들이 온전하다면 어떤 사건이 생기더라도 국가 자체가 망가지지는 않는다. 그러나 시민들이 온전치 못하다면 법률이 아무리 잘 만들어져 있더라도 필요가 없다. 국가의 군주가 온전한 사회를 부활시키기 위해 법률을 잘 만들어 시민들이 그 법을 지키게 만들지 않는 이상 불가능하다 하였다. 하지만 그는 이러한 것을 개인 한 명으로 바꾸기에는 역부족이라 생각했다. 명군이 계속 등장해 통치하지 않는 한 군주 한 사람으로는 그 군주가 죽으면 다시 되돌아가기 때문이라 하였다. 마키아벨리는 망해가는 국가가 가지고 있는 자유로운 정치체제를 유지할 수 있는지 아니면 자유로운 정치체제가 없는 국가에서 자유로운 정치체제가 정착할 수 있는지 생각해본다. 그는 국가마다 부패의 정도도 다르고 또한 그에 따른 조치도 다르겠지만 결론을 낸다. 그는 모든 곳이 부패한 국가는 어떠한 법률을 도입하더라도 해결할 수 없다 하였다. 또한 사람들이 비교적 온전할 때 만들어진 국가의 법률은 타락한 시대에서는 적절치 못한 것이 된다 하였다. 거기에 법률을 아무리 바꾸더라도 국가 구조 자체가 그대로라면 아무 도움이 안 된다 하였다. 왜냐하면 국가 구조가 그대로라면 새롭게 만들어진 법과 융화되기 어렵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그는 국가의 제도가 아무 기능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면 전체적으로 뜯어 고치거나 아니면 각자의 제도가 결함을 드러내기 전에 손을 조금씩 봐야 한다 주장했다. 하지만 이는 거의 실행하기 어렵다고 그는 생각했다. 그래서 망국에서 자유로운 정치체제를 유지하거나 그러한 정치체제가 없던 나라에서 자유로운 정치체제가 정착되는 것은 불가능에 거의 수렴한다 결론을 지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